안녕하세요. 독정RPC 큰며느리입니다. 저녁을 지으려고 쌀을 다 씻어놨는데 식구들이 한둘이 다 약속이 있다, 오늘 집에서 저녁을 못 먹는다고 연락이 왔어요. 이 쌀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세요? 그냥 씻은 채로 싱크대 위에 올려놓으시나요? 아니면 냉장고에 그냥 그대로 넣어 놓으시나요? 씻어놓은 쌀 어떻게 하면 좋을까? 씻어놓은 쌀을 두 가지로 분리해서 실험을 해봤습니다. 하나는 5번 씻어서 상온에 둔 것과 냉장고에 둔 것으로 하고요. 또 한 가지는 3번을 씻어서 상온에 두고 냉장고에 두었습니다. 그래서 어떤 쌀이 빨리 상가, 또 어떻게 이 씻은 쌀을 보관하면 좋은가에 대해서 여러분께 알려드리겠습니다. 두 달 된 쌀을 5번 씻어 놓는 하겠습니다. 이 쌀은 저희 사무실에 샘플로 담아놨던 쌀이에요. 한 벌써 75일이 된 쌀인데요. 이 쌀을 씻습니다. 75일 정도 된 쌀이라 그런지 쌀 뜬물이 아주 맑고 깨끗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. 조금 약간 거무스름한 느낌이 들지요? 이런 쌀 뜬물의 색깔은 쌀이 변질되고 있다라는 표시거든요. 쌀을 구매하실 때는 내가 이 쌀을 가지고 얼마 동안 먹을 수 있는지의 기간과 쌀의 도정 일자를 보시고 구매하시면 좋습니다. 이제 쌀을 5번을 다 씻어서 마무리합니다. 75일 된 쌀을 3회에 씻어 놓겠습니다. 제가 이렇게 물을 떠놓고 여기다 쌀을 부은 이유는 어떤 분이 말씀하시기에 물을 부어놓은 상태에서 쌀을 넣으면은 불순물이 더 잘 뜬다고 해서 해봤는데, 그런 쌀은 아마 맨 끝에 쌀을 남아있는 쌀이었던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3번 씻어서 마무리했습니다. 이제 실험 용기에 각각 담을 텐데요. 3번 씻은 쌀과 5번 씻은 쌀 한 팀으로 해서 상온에요. 또 하나는 3번 씻은 쌀과 5번 씻은 쌀을 냉장고에 넣어 놓겠습니다. 그래서 어떤 쌀이 빨리 상하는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5번 씻은 쌀은 물이 좀 맑죠? 3번 씻은 쌀은 좀 뿌연합니다. 이렇게 두 가지는 냉장고에 넣어 놓습니다. 6월 21일 6시경에 이 거품 여부를 확인을 하기로 했어요. 이 거품이 뜬다는 것은 이 상하고 있는 거예요. 여기다가 한 며칠 더 둔다면은 이 쌀이 점차적으로 노랗게 변하면서 상하고 냄새도 날 거예요.
이 냉장고에 보관한 거는 4나 5일 씻은 거에 별 차이는 없었어요. 그리고 상온에 둔 쌀을 보니까 5번 씻은 쌀은 그래도 거품이 조금인데 한 3번 씻은 쌀은 거품도 많이 나고 좀 상태가 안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꼭 쌀을 씻어서는 냉장고에 보관을 하셔야 합니다. 그리고 오래된 쌀을 씻어 놓으셔야 돼요. 냉장고에 있는 쌀은 별 이상이 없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수분을 너무 많이 먹고 또 이 쌀에 있는 성분도 녹았겠죠? 그리고 또 우리 이 쌀이 또 좀 찝찝하니까 또 다시 한번 씻어서 밥을 할 거 아니에요. 그러면 쌀에 있는 성분들이 다 녹아서 영양이 많이 떨어질 것 같습니다. 지금 상온에 보관했던 쌀은 젖으면은 거품이 나요. 저기 거품 보이시죠? 오래된 쌀은 더 깨끗하게 씻어야 되고요. 또 쌀을 이렇게 해서 이제 다 합해 샀어요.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쌀에는 크게 이상은 없는데 습을 많이 먹었기 때문에 쌀이 어떻게 밥이 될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이 쌀은 꼭 이렇게 채반에 받쳐서 물기를 뺀 상태에서 뚜껑을 덮어서 냉장고에 두셔야겠죠? 여름철에 쌀을 씻어놨는데 바로 쓰지 못할 경우가 많죠. 그럴 때는 쌀을 한두 번 더 씻어서 물기를 해서 밀폐 용기에 담았지만 사실 금방 내일 아침에 먹어야지 하고 밖에 내놓을 경우가 있거든요.
짠한 것 같아서 냉장고에.
그럴 때라도 꼭 물기를 빼서 냉장고에 보관하시면 좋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